아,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. 제가 이제 이거 2일 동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듀오링고 안 했거든요?
아, 그 냉장고
근데 듀오링고가 무섭게 됐어요.
네.
듀오링고 미안해.
일단 내가 일을 끝내야 될 거 아니에요.
근데 이 표시는 뭐야? 그리고 듀오링고 미안해. 빨리빨리 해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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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줄게. 빨리 빨리 해줄게. 듀오링고야, 듀오링고야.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나는 진짜 아유. 빨리 빨리 복습해, 복습해. 그냥 제일 쉬운 걸로 하나.
무슨 소리예요?
Welcome, welcome, welcome.
Welcome.
빨리 빨리.
Thank you.
예.
Goodbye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Sugar.
Sugar, sugar,
아니, 가만있어 봐.
sugar, sugar.
그러면 내일 택배를 보내놓으면 월요일 날 아침에 도착하죠.
침착해.
그러면 월요일 날 보내줄 수 있는 거예요?
Sugar.
아,
아니 sugar 있잖아.
예,
듀오링고가 무섭게 됐어.
예, 예,
우리야, 어? 듀오링고를 지워버릴까?
예.
아. 옛날 앞에 핸드폰이다. 또 갑자기 왜 로그인이 안 되네.
아, 그러니까 주말 중에 보내놓으면 월요, 아, 그럼 내가 그 시간대 알아보고, 아, 그렇게 해주겠네.
나 이런 거 제일 무섭다고. <coughs> 빨리 해야 된다고.
네.
침착해. 집중해볼게요.
Milk.
Milk.
아, 무슨 말,
Milk.
아, 그랬네. 예, 예.
Hello. Hello.
아, 네.
아니 내가 뭘 안 하는 게
Milk and sugar.
네.
아니라 배터리가 없어서 그래. 배터리가 없어서 그랬어. Milk and sugar. Milk and sugar.
Thank you.
Thank you.
You. Tea and
Tea and coffee. 왜 그럴 시간 없어, 듀오링고.
Hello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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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a please.
Water or tea? Goodbye. Thank you.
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
Water or coffee?
커피, please.
Welcome.
선생님.
Coffee or tea?
막 고빙 이런 것도 좀 무서운데.
Sugar.
그래서
우리가.
Please.
Tea. Hello.
Sugar.
Milk.
안경 써 빨리. 7시 55분에 일어났어요.
Sugar.
지금 7시, 지금 9시, 9시 28분.
죽어, 죽어, 죽었습니다. 호호. 뭐래?
D.
듀오링고야, 조금만 기다려봐.
Cough.
하나도 안 틀렸어요. 아까부터 지금까지.
Water.
이거 듀오링고 다시 찾게 됐어.
슈퍼 듀.
다시 찾게 된 거 맞는데, 아, 이건 안 돌아.
슈퍼 듀오링고를.
저 진짜 무서웠어요. 이거 다시 돌아온다. 후.